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9일 금요일 오후 11시 28분 시작합니다. 제가 아주 핫한 주식인 게임스탑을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2분 뒤면은 <laughs> 게임스탑에 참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미 어제 매매를 해서 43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 새벽 시간이죠. 오늘 새벽 시간에 매매를 했고, 그래서 저도 이 <laughs> 역사적인 순간에 참전을 하려고 그렇게 한 상태입니다. 벌써 프리장에서는 98%, 거의 폭등이죠. 100% 폭등한다는 거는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은 상한가 3번 맞는 거니까 엄청난 폭등인데, 그래도 사실은 재무제표 자체나 사실은 뭐 이렇게 테슬라나 이런 것들처럼 미래 가치가 기대되지는 않는 기업이긴 하죠. 사실 이렇게 큰 이슈 때문에 부각이 된 기업이고, 그래서 오래 보유할 생각은 아니고요. 오늘 안에는 저도 웬만큼 정리를 하려고, 저는 365 정도에 들어왔고요. 그렇게 2천만 원어치 정도를 들어와서 지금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이 시작하는 이따가 일단 매매부터 거래를 하고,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이 상황을 다시 이제 설명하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고요. 쉽게 말하면은 뭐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쨌든 미국 본토 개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앱이 로빈후드라는 게 있어요. 위블이랑 아메리칸 트레이딩도 있는데 이제 시작을 했네요. 오늘도 서킷이 엄청날 것 같아서. 근데 어쨌든 그 로빈후드라는 앱에서 어쨌든 로빈후드, 위블, 아메리칸 트레이딩에서 증권거래 앱에서 그 매수 버튼을 없애면서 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논란이 되면서 좀 이렇게 사건이 됐는데, 지금 시작함과 동시에 일단 먼저 볼게요. 일단 105% 급등을 했고요. 어저께 저도 7연방 하방 서킷을 다 경험을 하면서 진짜 상승과 하락을 다 이렇게 온전히 경험을 했거든요. 제가 들어간 시점이 한 이 정도쯤에 들어갔어요. 이 정도쯤에 들어갔고 약간 상승을 하는다 싶어서 좀 정리를 좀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이렇게 7연방으로 하방 서킷을 맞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 사실 어디다 물어볼 데도 없었고, 특별하게 제가 아는 친구들도 뭐 게임스탑을 이렇게 매수 매도하는 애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좀 모르고서 그냥 당했는데, 나중에 이제 좀 종합 토론방이나 이런 데 올라오는 걸 보니까 뭐 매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미국 사이트에서도 매수가 안 되고 우리나라 증권사에서도 좀 안 되는, 좀 그 우리나라 증권사 사실 올해의 문제였고 너무 트래픽이 몰리기 때문에 그런 문제였고, 어쨌든 좀 그런 지금 <laughs> 어저께 이제 이 시간대를 다 겪은 거죠. 그러니까 한 오후 밤 한 12시경부터 시작해서 새벽 1시까지 이렇게 쭈르륵 빠질 때 거의 여기서 마이너스 이제 71%라고 써 있잖아요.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거죠. 그냥 고가로 올라갔을 때는 거의 483달러까지 올라갔었는데 그게 4분의 1 토막이 난 거니까 112까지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이 뒷부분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이후에 매수 버튼이 다시 생기면서 다시 조금 올라가는데 그마저도 다시 <laughs> 또 찍어 누르는, 그래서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이 정도 시점에서 잤거든요. 더 이상 저도 이제 출근을 해야 되니까 더 기다릴 수는 없어서 이 정도쯤에 잤는데, 제가 이따가 영상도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사실 다시 올라갈 줄 알았어요. 올라갈 줄 알고 사실 이때쯤에는 제가 한 400 정도 됐을 때는 다시 떨어질 때쯤에 제가 매수를 걸었었거든요. 다시 올라가겠다, 이건 잠깐 조정이라고 생각을 했고 한 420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매도를 걸어놓고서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쭈룩 빠지는 거 보고서 진짜 아, 이게 그 미국장에서 롤러코스터라는 게 이건가 하고서 저는 사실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미국장을 많이 경험해봤던 사람들도 이런 경험은 처음 해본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폭락을 하는, 저는 그냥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주식이 사실 재료가 소진되거나 하면은 그냥 실현이익 거두려고 개미들이 쫙 빠지는 거죠. 어제는 사실 거래량은 굉장히 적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지. 그리고 또 AMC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는 AMC 엔터테인먼트도 많이 올라왔었잖아요. 근데 어제도 마찬가지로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흥미거리를 잃었나 보다, 또 다른 이런 이슈 주식을 선택했나 보다라고만 생각을 했지 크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일단 약간은 현재 지금 빠진 상태고요. 그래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80%. 저 같은 경우는 지금 360 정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 410 정도에 지금 매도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413까지 갔었네. 일단은 예약을 걸어놓고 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잠 못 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찾아봤겠지만 어쨌든 지금 29일이죠. 오늘 29일 새벽이고 이제 미국 시간으로는 28일이었는데 그 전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차트를 보면은 일봉으로 봐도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게 이날 특히 28일은 거의 뭐 100%, 아, 이날이구나. 134%나 폭등을 한 날이죠. 그래서 다들 이제 사실 이때만 해도 너무 많이 올라서 이슈가 되기, 벌써 한 이 순간부터 이제 이슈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 한 3일 동안 정말 뭐 200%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30%만 상승해도 정말 화제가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오른 거는 참 <laughs> 그래서 제가 테슬라를 SP500 편입된 날 산 이유도 그렇지만 일단 제 주인은 해보고서 후회자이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거의 끝물이잖아요. 끝물이지만 그래도 나름 역사적 순간이라고 하는 이 순간에 조금은 참여를 하고 싶어서 약 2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고, 수익은 사실은 뭐 한 10% 그 정도만 생각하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냥 단지 나도 이 주식을 한번은 사서 여기에 흐름에 한번 동참을 하고 싶다 정도의 생각이었었고요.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은 공매도를 너무 많이 쳐놨어요, 기관들이. 그래서 그 헤지펀드들이 너무 많이 쳐놔서 많이 오른 상태였잖아요. 그 전날 너무 많이 오른 상태여서 어쨌든 콜옵션 마감일이 오늘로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공매도라는 게 결국엔 주가가 떨어져야 싼 값에 갚을 수 있는 거잖아요. 같은 주식을. 그래서 주가를 눌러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물량으로만 감당하기는 쉽지가 않죠. 현재는 유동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개인들도 너무 돈이 많잖아요. 그래서 또 미국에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편법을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한 건데, 그게 사실은 물론 청문회라든지 이런 공청회를 통해서 밝혀지겠지만, 앞으로 수사를 해서 밝혀지겠지만, 일단은 얘기를 드리자면은 미국 그 본토 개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앱 중에 하나가 로빈후드라는 앱이 있어요. 저는 이제 이번에 사건을 보면서 알게 됐는데, 그게 사실은 미국 증권 앱 시장에서는 무료 수수료를 표방을 하면서 굉장히 급성장한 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위블이라는 앱도 있고 아메리칸 트레이딩이라는 이제 증권 앱도 있는데, 어쨌든 거기에서 게임스탑이라든지 뭐 AMC 엔터테인먼트 홀딩스, 블랙베리 같은 이런 공매도 숏 스퀴즈랑 관련된 주식들의 매수 거래 버튼을 일시적으로 없애버렸다는 게 이 논란의 핵심인 상황이고요. 매수 버튼을 없앴다는 건 말 그대로 매도에 당하기밖에 못한다는 상황인 거죠. 그거 자체가 불공정한 게임이 되는 거고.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그 얘기가 제가 새벽 2시 정도에 이제 종토방을 읽는데 네이버에 그 얘기가 나오길래 사실 저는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에이, 설마 그럴 수가, 아무리 그래도 그럴 수가 있겠냐라는 좀 생각이었었고, 근데 이게 사실 오늘 밝혀진 기사들이나 이런 것들 보니까 좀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의원도, 하원 의원도 그 부분을 이제 그 당시에 미국에서 트윗을 해서 오늘 미국엔 낮 시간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화제가 되고 했는데, 특히나 이제 레딧이라는 그 SNS가 있는데 주식 관련된 이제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에서부터 굉장한 이 매수 버튼 없어진 거에 대해서 그 실시간으로 막 공유를 하고 하면서 되게 화제가 됐었죠. 그래서 2017년도에 이제 비트코인도 여기서부터 좀 시작이 됐을 정도로 큰 커뮤니티인데, 어쨌든 그 핵심은 이런 헤지펀드나 이런 기관들이 매도만 할 수 있도록 이런 불공정한 룰을 만들었던 게 그거의 핵심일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엔 공매도 세력을 결론적으로 좀 돕게 됐다는 것. 그래서 최근에 어쨌든 최대 타켓이 된 거는 어쨌든 로빈후드인데, 로빈후드가 물론 이용자 수도 많긴 하지만 어쨌든 수수료 무료를 이슈로 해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 좀 성장을 하게 된 앱이잖아요. 그리고 또 근데 이제 거기가 IPO도 이제 좀 있으면 앞두고 있어서 사실 투자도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어쨌든 이런 문제들이 좀 발생하면서 되게 난처하게 된 상황인데, 어쨌든 그 개미들이 그동안에 개미 투자자들의 성지로 불렸던 곳이라 더 그 배신감이 좀 더 가중된 상황이고, 그리고 또 거기다가 또 이제 좀 밝혀진 것들이 이제 수수료가 무료다 보니까 어쨌든 비즈니스를 해야 되니까 이런 뭐 멜빈 캐피털이나 같은 그런 뭐 공매도 메인 기관인 그 시트론 같은 데서 약간 다양한 정보, 거래 정보를 대가로 좀 수수료를 또 받고 있는 것들, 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문제의 핵심으로 좀 떠오른 것이 아니냐라는 거고요. 현재는 아까 이제 100% 가까이 급상승했던 거에 비하면은 조금 빠진 실현이익일 수도 있고, 이것도 물론 뭐 좀 봐야지 알겠지만은, 그래서 약간 빠지고서 현재 다시 이제 73% 정도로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저 같은 경우는 360 정도에 지금 돼 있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손해는 보면 안 되잖아요. 손해는 보면 안 돼서 한 420 정도 매도에 지금 걸어놓고 있습니다. 410달러에 매도를 걸어놨고, 그래서 사실 어저께 내용들이 좀 기사화된 것들과 이런 것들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어저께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쪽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하방 서킷이 서킷 브레이커가 7번이나 하면서 75%가 빠지는, 그래서 112달러까지 빠졌었죠. 엄청나게 빠지는. 그리고 그만큼 어쨌든 매도 폭탄이 이제 일어난 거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보통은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매수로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못하니까 말 그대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저도 이 시간에 그대로 이제 버티고 있었는데 뭐 당연히 급락에 대해서는 두려움은 느꼈지만 나중에는 그냥 원래 미국장 이렇게 롤러코스터가 심한데 이런 거 아닌가라는 그냥 그런 착각을 느낄 정도로 좀 현실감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좀 이게 이슈가 파급력이 크게 된 거는 미국의 이제 민주당의 유력 하원 의원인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코르테스 뉴욕 의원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암시하는 트윗을 공유를 했는데, 그 내용을 직역을 하면은 개인 투자자들의 주식 매수는 막고 헤지펀드는 자유롭게 주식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한 로빈후드의 결정에 대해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알 필요가 있다 라고 했고, 이제 청문회까지 요구하는 그런 글을 남겼었고, 그 트윗을 이제 공화당 정치인인 테드 크루즈, 최근에 두 분이 좀 싸운 적이 있었는데 트윗으로 하여튼간 그 의원회까지는 공유가 됐거든요. 근데 <laughs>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이 너가 사임하는 게 돕는 거다라고 답글을 <laughs> 남겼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또 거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전적으로 동의한다, absolutely 이렇게 이제 또 지위 리트윗을 하면서 또 다시 지지를 해서 또 그것이 공유가 많이 됐고요. 그래서 기사화된 거를 보면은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소유하지 않은 집은 팔 수 없고 소유하지 않은 차도 팔 수 없다. 그런데 어떻게 소유하지 않은 주식을 팔 수 있는가? 그건 헛소리고 공매도는 사기다. 이렇게 공매도 옹호자들이 오고 있다. 그들을 존중하지 말아라고도 했다. 뭐 예전에 그 기사는 본 적 있어요. 하도 공매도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숏커버링에 대한 약간 어떻게 보면은 비아냥으로 그 숏팬츠를 그 테슬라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했다. 뭐 그런 얘기는 좀 들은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현재도 74% 상승 중이고요. 일단은 저는 조금 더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왜냐면 적정 수익에서는 마무리를 해야 돼서 저는 사실 수익을 내는 거는 지금 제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이 주식이 계속 간다는 보장도 없고, 그래서 어쨌든 손실을 조금 최소화하는 수준에서 마무리를 하고, 다시 혹시라도 뭐 좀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때 뭔가 추매를 해서 좀 대응하는 그런 전략으로 좀 취하고 있고요. 어쨌든 투자는 투자니까 뭐 본질적으로는 어쨌든 이런 공매도 이슈에 대해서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본다는 것도 좋지만 <laughs> 저도 손해는 보기 싫잖아요. 제가 이제 국내 주식으로도 사실 손해본 적이 거의 없는데 이렇게 해외 주식에서 마이너스 거의 한 800만 원까지도 갔었으니까 어저께 장중 한때는. 그래서 지금은 거의 회복은 됐네요. 거의 이 정도 수준이면은 회복은 됐고, 그래서 어쨌든 이 사건의 본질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월스트리트에서 진짜 수천억, 수조를 움직이는 헤지펀드들이 개미들이 처음으로 누른 역사적 사건일 수가 있고요. 단지 그냥 이게 뭐 투기, 뭐 비트코인과 같은 투기판으로 비춰지는 거는 그거보다는 좀 더 많은 의미를 담고는 있는데, 결국은 이것도 변질이 되면은 그렇게 비춰지겠죠. 결국에는. 왜냐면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나가신 분들 되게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실은 그거에 대한 의미는 퇴색이 되겠고, 그래서 뭐 대표적인 헤지펀드가 이렇게 하나 파산을 한다던가 뭔가 결정적인 사건이 나면은 어떻게 보면 사실은 이 운동이 커뮤니티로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레딧이나 이런 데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유종의 미를 거두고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 현재는 뭐 판단은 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지금도 사실은 굉장히 과열된 상황이잖아요. 지금 77%나 오른 상황이고, 거의 어저께 마감할 때가 마이너스 44%로 마감이 됐으니까 저도 한번 상황을 봐서 지금 매도를 좀 41 이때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 방송 키느라고 좀 정신이 없어서 이 타이밍을 좀 놓쳤네요. 저도 뭐 미국장은 테슬라 외에는 처음 경험하다 보니까 어쨌든 오늘은 그냥 이런 소식들을 좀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됐고요. 시간을 아마 지금 11시 46분인데 이제 시작한 지 한 16분밖에 안 돼서 조금 더 한번 보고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그 결과를 추후에 다시 붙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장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조정 기간이고 지금 며칠째 계속 그런 상황인데 저도 마찬가지로 수익 실현을 그때그때 해서 많은 수익을 그동안 얻어왔지만 그래도 오늘도 반대로 수익 실현하지 않은 것들은 많이 물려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거의 한 15% 정도까지 난 주식들도 있고 적게 난 주식들도 한 4, 5%씩은 다 빠졌는데 저는 어쨌든 이 조정장은 보통 설 연휴 패턴 전에도 이런 일이 좀 벌어지곤 하는데 해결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한 2월 중순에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뭐 종횡을 거듭하다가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저도 이제 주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너무 겁을 먹거나 아, 뭐 주식 이거 뭐 역시 난 안 돼 이런 생각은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지금 수출 너무 좋고요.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성장 가능성, 그리고 특히나 4차 산업혁명, 그다음에 미국 트렌드를 유지하고 있는, 전 테슬라 얘기를 많이 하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 전기차 가지고 있죠. 배터리 산업, 그다음에 스페이스X 같은 인공위성 관련된 connecting 사업, 플랫폼, 결국엔 그런 것들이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열광을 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좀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사업들이 다 우리나라도 지금 시총 1위부터 10위까지 보면 다 그런 사업군들이잖아요. 전기차, 그다음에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전기차에 많이 들어가는 그런 것들의 수요가 2014년부터는 굉장히 극대화될 것들이고, 그다음에 2차 전지, 위성 사업도 최근에 이제 좀 한화 솔루션을 비롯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비롯해서 조금 그쪽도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 좀 상당히 구조 자체가 우리나라도 유망한 사업들에 대해서 재편이 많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나라 주식에 대해서 지금 코리아, 어떻게 보면 코리아 세일로 좀 판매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동안은 어떻게 보면 미국 주식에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던 주식인데, 그런 것들이 물론 단기간에 급등한 건 사실이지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치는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금을 1년 뒤에 찾고 예금을 1년 뒤에 찾듯이 이렇게 주식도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평균 수익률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너무 이렇게 테마주만 아닌 다음에는 그냥 그래도 어느 정도 유망한 사업군의 우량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은 그냥 기다리시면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일단 오늘 1월 29일 11시 50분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